무엇보다 좀 새로운 이야기라서 너무 재미있게 대본을 읽었었고 그리고 마 선배님을 제가 너무 좋아하고 있었어요. 근데 같이 작품을 할 수 있다는 이유 자체가 그냥 제가 작품을 하고 싶은 이유였던 것 같아요.
다른 이유도 많지만 마동석 그 세 글자.
네.
네, 안지혜 배우님.
황야가 제작된다는 소식은 이미 기사로 접했던 터라 액션 거장의 그 두 분과 함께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상상을 하면서 아쉬워했었는데 어느 날 오디션 보러 오라는 연락을 받고 또 캐스팅됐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는 정말 꿈만 같은 소식이었고 간절히 바라던 그 소원이 이루어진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. 그래서 나의 모든 것을 갈아 넣어야 되겠다. 그리고 나의 최고의 역량을 끄집어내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참여하게 된 것 같습니다.
아, 모든 걸, 예, 정말 영혼까지 갈아 넣은.